안녕하세요. 글로벌 모터즈 김정입니다. 오늘은 최근 큰 기대를 모으고 있는 차량이죠. 바로 현대차 아이오닉5의 고성능 버전인 아이오닉5 N에 대한 영상입니다. 어떻게 나오고 어떤 powertrain으로 운영이 되는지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꾸준히 아이오닉5 N의 spy shot이 찍히고 있습니다. 예전에는 기존 아이오닉5를 프로토타입으로 하는 그런 차량들이 많이 찍혔었는데, 최근에는 이 양산형이 어떻게 나올지를 유추할 수 있을 정도로 많이 발전된 spy shot이 찍히고 있습니다. 우선 전면은 이 거대한 에어 intake가 눈에 띕니다. 기존 아이오닉5랑 같이 놓고 그림을 보면은 밑에 부분이 막혀 있다는 것을 확실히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공기역학적 성능이 강조된 사이드미러, 그리고 과감한 스타일의 휠 등이 부착이 되었습니다. 측면에서 가장 눈여겨볼 점은 이 over fender가 적용된 점입니다. 확실히 달리기를 위한 준비를 했다라고 볼 수 있는 특징 중 하나입니다. 또 후면은 다른 N 모델에서 볼 수 있는 이런 거대한 스포일러가 적용된 것도 함께 볼 수가 있습니다. 최근에는 해외 자동차 전문 매체 이 모터원이 공개한 이 아이오닉5 N의 최신 렌더링을 좀 같이 살펴보게 되면은, 차량 외관은 베로스터 N, 또는 아반떼 N, 코나 N 등 현대차가 여태껏 보여줬던 그 고성능 모델들에 적용된 퍼포먼스 블루 컬러 등 다양한 스타일링 포인트가 아이오닉5 N에도 적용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성능은 기아 EV6 GT와 비슷한 수준으로 예상이 됩니다. EV6 GT는 각 바퀴축에 모터를 탑재한 dual 모터를 채택해 최고 585마력의 최고 출력을 발휘합니다. 0에서 100km까지 가속시간, 즉 제로백은 약 3.5초 정도입니다. 배터리 용량은 77.4kWh급이 들어갔고 800V 충전 시스템과 최대 350kWh급 초고속 충전을 함께 지원합니다. 이외의 나머지 특징들은 현대차가 지난달 부산 모터쇼에서 공개한 RN22e의 기술을 대거 채택할 것으로 보입니다. 이 아이오닉6 기반으로 만들어진 이 RN22e는 개발 과정부터 아이오닉5 N의 test bed 역할을 해오고 있습니다. 특히 이 모델은 제동 측면에서 전기차의 무거운 무게를 견디도록 4피스톤 monoblock 캘리퍼 및 400mm 하이브리드 디스크를 장착했습니다. 또 내외부 스피커를 통해 운전 재미를 강조하는 N 사운드 플러스와 진동 및 변속 느낌을 제공하는 NE 시프트도 함께 적용했습니다. 코너링 스릴을 강조하기 위해서는 이 torque vectoring 선행 기술과 이 3D 프린팅 기법을 활용한 경량화 부품도 채택했다고 합니다.
자, 오늘은 내년 기대되는 신차 중 하나인 아이오닉5 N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. 이 정보가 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글로벌 모터즈 이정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